네, 안녕하세요. 온옹입니다. 오늘은 신본부에 대해서 뜨거운 이슈 덩어리죠. 이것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 왔어요. 처음에 나온 이 컨텐츠에 대해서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지만, 물론 티켓을 팔겠지만 그게 언제 될지 모르겠고 좀 어느 정도 상한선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그 이슈가 되게 커졌기 때문에 정보를 좀 알려드리려 해요. 이번에 나온 패키지 저도 샀습니다. 솔직히 안 샀었는데 이게 안 사면 격차를 따라갈 수가 없어서 샀어요. 보시면 1일차, 3일차, 그 다음에 4일차 이렇게 하루에 한 장씩 24시간 티켓을 주는데 신본부 시간당 제가 13,851을 얻게 되는데 이걸 24시간을 한 번에 받게 되는 경우예요. 그렇다면 가디언 레벨이 급상승할 수 있겠죠. 거기에다가 가디언 레벨 보너스, 이것이 상당히 따라가기 벅차기 때문에 저도 샀어요. 여러분들도 많이 느끼실 건데, 자, 계속해서 보자면 이게 그렇다면 문제일까요? 제가 봤을 때는 현재로서는 되게 많은 이슈가 되는 게 무과금과 과금러의 격차, 그리고 끝을 알 수 없는 레벨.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과금러와 무과금러의 격차를 우리가 좀 이해할 수 있을까? 여러분 이렇게 다가갈 수 있겠지만 저는 언젠간 티켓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빨리 나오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해요. 도대체 어느 정도 격차일지에 대해서 현재 커뮤니티에 돌고 있는 정보를 모아왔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갤러리에 지금 정리된 글인데 레벨에 따른 신본부 레벨 달성을 위한 조건들이 나열되어 있어요. 이것에 대해서는 신빙성이 과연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보시면 150에서 151레벨 이 기준이 나왔는데 지금 현재 랭킹 1위 이제 매댕님의 이 기준을 보시면 똑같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나머지에 대한 신빙성이 어느 정도 있다는 거겠죠. 여기에 조건들이 곳곳에 과금러 영역이 들어있어요. 2초월 이상, 서로 다른 전용 무기, 이런 부분을 통해서 뉴비분들은 조금 천천히 하시면 어느 정도, 아니면 지금 소과금러 아니면 무과금러 분들은 어느 정도까지는 따라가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넘어갈수록 점점 격차를 느끼실 거고 과연 이 이후에는 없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정보 뜯어갖고 나온 정보인데 이 이후에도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이 이후에 있으면 그 버프 차이를 저도 궁금했는데 정리하신 글이 있어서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식 카페에 이거 정보를 쓰신 분인데 아까 전에 갤러리에 봤던 정보들을 정리해 주시면서 누적 경험치는 통과, 누적 버프 이게 중요하니까. 자, 보시면 대부분 70레벨 대 아니면 50레벨 대이실 텐데, 자, 50레벨과 100레벨 대의 공격력만 2배가 차이가 나죠. 거기에다가 현재 151레벨을 달성하셨기 때문에 70레벨과 151레벨의 격차는 정확하게 2배가 납니다. 이게 수치가 어느 정도냐면 강인함 차이가 엄청나요, 여러분. 진짜 이거는 콜로세움 아레나 하신 분들은 무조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거기에다가 과금러의 영역, 만약에 한도가 없다는 한에서 901까지 했을 경우에는 122%가 올라간다고 합니다. 거기에 방어력, 체력 각각 32.4%. 이게 어느 정도냐면 3성짜리 영웅 5성을 만들고 그 5성 버프가 공격력, 방어력, 체력 버프가 들어갔을 경우 3마리의 영웅 정도의 효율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솔직히 말하면 3마리 이상이죠. 자리도 차지하지 않고 덱에 포함되지 않은데 그냥 버프로만 효과를 주니까 말이죠. 기존의 유저분들은 무과금일 경우에도 대충 뭐 300레벨을 찍었다고 생각할게요. 아니면 뭐 400레벨, 400레벨과 900레벨의 차이 거의 2배 이상이 나죠. 2배 이상 나네요, 그냥. 이 2배 이상의 격차를 과연 유저분들이 경험하면 지금 가디언 테일즈에서 있지 않았던 사례니까 더욱더 체감이 심하실 거예요. 아레나 컨텐츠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컨트롤로 극복이 가능하다라는 게 유저분들의 평판이었는데 그 평판을 스스로 뭉개뜨려버린 경우이기 때문에 갑자기 나왔다고 생각이 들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신본부가 나오면서부터 아, 이게 과금러의 영역이구나 라고는 알고 있었지만 이게 벌써 나오고 이 정도로 상한선을 지금 정해놓지 않은 이 상황 속에서 이제 많은 이슈들이 있는 이 상황 속에서 계속해서 얘기하지 않는 이런 태도들이 과연 가테가 갑자기 왜 그러느냐 생각이 들어요. 제가 봤을 때 신본부의 문제점은 첫 번째는 너무 빠른 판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지금 가디언 테일즈가 매출이 갑자기 급하락하거나 인기가 없거나 아니면 과금러들이 패키지를 낼 때마다 사지 않는 경우가 있으면 게임 회사가 힘들고 퍼블리셔의 압박감을 통해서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가테는 꾸준하게 방송도 많이 하고 영상들도 많이 올라가면서 유저분들은 뉴비분들도 많이 생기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번 판매가 너무 이르다고 생각이 들어요. 언젠간 판매를 할 걸 굳이 시즌2 시작하면서 판매를 하던가, 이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계속해서 이런 컨텐츠가 나올까라는 의문이 생겨요. 신본부라는 컨텐츠가 나왔기 때문에 이것처럼 똑같은 다른 컨텐츠가 안 나올 거라는 확신이 없죠. 지금 상황이 되게 확신이 없기 때문에 이게 맞는 걸까라는 방향이 듭니다. 세 번째는 유저들이 원하는 컨텐츠는 언제 도대체 만들어줄지. 유저들이 원하는 게 뭐냐면 친구 시스템, 친구와 대전, 이 시스템을 진짜 너무나 바라고 있는데 전혀 만들고 있지 않아요. 거기에 아레나 서버 문제, 이게 오픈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뤄져 있는 이 상황 속에서 티켓이라는 판매를 너무 빠르게, 진짜 생각을 좀 짧게 한 것 같아요. 네. 너무 빠르게 판매를 하면서 그 다음에 이런 컨텐츠 계속해서 나오지 않을까라는 의구심도 들게 하면서 추가적으로 유저들이 원하는 컨텐츠는 제작하지 않는 이러한 게임의 운영이 과연 맞는 걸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지금도 저는 뭐 가테를 싫어하고 가테에 대해 애정이 떨어지고 뭐 이런 게 전혀 아니라 가테를 정말 아끼고 정말 오래가고 정말 친구들한테 그냥 추천할 수 있는 모바일 게임이 좀 나왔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지금 이 방향이 이 게임에 대한 지금까지 쌓아왔던 공든탑이 무너지는 그러한 아쉬운 패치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면 해결법은 뭐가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때 해결법은 판매를 번복하고 아 죄송합니다 하고 환불하고 삭제시키기에는 지금 이미 사신 분들도 많고 어느 정도 핵과금러분들이 결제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게임사 입장에서는 힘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해결법은 마땅하지 않아요. 지금으로서 이 신본부로만 두고 본다면 다른 컨텐츠를 내보내면서 우리가 그래도 판매를 하지만 우리가 너네들이 원하는 컨텐츠를 만들고 있어 라는 걸 보여줘야지, 거대 뽑기 머신 뭐 이런 거를 통해서 그냥 눈 가리개식 이런 패치가 아니라 정말 컨텐츠를 뽑아냈으면 좋겠습니다. 친구 시스템 친구 대전을 언제부터 말했고 아레나 서버 문제를 언제부터 말했는데 이러한 문제들을 계속해서 남겨놓은 상태에서 과금 정책만 나온다는 거가 정말 올바른 건지라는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이 게임이 정말 망해간다면 이해를 해요. 이 게임이 내가 하던 게임처럼 망해가고 있었다, 뭐 테라히어로처럼 망해가고 있었다 하면 이해를 하겠는데 아니잖아요. 오픈 초로 인해 그 수많은 과금, 그 맛을 잊지 못한다면 이게 게임 회사가 올바르지 못한 거죠. 왜냐? 오픈 초 때는 어떤 게임이던 돈을 많이 벌어요. 그때 이후로 점차 수그러들지만 중과금, 소과금, 그 다음에 헤비과금이 유지되면서 어느 정도 매출을 계속해서 유지되는 게 중요하고, 장르가 수집형 RPG잖아요. 장르가 수집형 RPG인데 MMORPG처럼 과금을 바라면 게임 같지 않은 빠친코식 게임은 아니라는 거잖아요. 계속해서 꾸준하게 이러한 스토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재밌는 모험 컨텐츠, 그 다음에 진짜 재미있는 스토리를 기반으로 하는 게임인데 시즌2 때만 팔았어도 저는 이러한 영상을 만들지 않았을 것 같아요. 납득할 수는 있으니까. 하지만 이 판매가 너무 이르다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우리가 말하는 컨텐츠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현재 핫한 신본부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과연 신본부만 문제일까라는 생각을 들면서 유저들이 원하는 컨텐츠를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하고 싶어요. 정말 한탕 치고 빠지는 그러한 게임이 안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서 이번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건강관리는 어느 정도 하고 있는데 아직 그렇게 크게 좋아지지 않아서 방송 못 켜고 있다는 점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좋은 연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가벼.